자, 오늘은 이제 전능하시고 이제 가장 지혜로우시고 이제 두 개를 같이 하겠습니다. 두 개를. 그렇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전능성은 우리가 자주 듣고 또 자주 이야기하고 또 우리 기도 속에 아마 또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한 그 고백적 요소는 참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은 역시 전능하다고 하는 게 우리가 사실 그걸 이해는 못해요. 왜냐하면 우리 자신이 전능하지 못하잖아요. 우리가 전능하다면 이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뭔지 분명히 충분히 이해할 수 있지만은 우선 내가 전능하지도 못하고 우리는 뭐 항상 늘 불완전하니까 이 전능하다는 게 뭘까? 그래서 사실은 우리는 막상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기도하고 의지합니다. 하지만 또 금방 돌아서면 아유 이게 뭐 이런 이 어려운 일, 이런 불가능한 일이 이게 되겠나? 금방 그렇게 돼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전능하지 못하니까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아주 다양하게 보여줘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정말 전능하시다는 것을 여러 사건들을 통해서 많이 보여줘요. 우선 뭐 세상을 창조한 것도 그렇죠. 흙으로 사람을 지은 것도 그렇죠. 노아 방주 사건도 그렇고, 뭐 가장 큰 사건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능력. 이게 하나님의 전능하심의 최고의 절정이죠. 그러니까 성경에는 하나님의 전능하시다고 하는 이 속성과 이게 굉장히 어때요? 엄청나게 엄청나게 어떻습니까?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건 뭘 의미합니까? 그게 뭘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전능하다는 걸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알려주는 거예요. 알려주고 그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전능하시다고 하는 것을 내가 그거를 지적으로 다 이해하지 못해도 우리의 마음으로 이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어야 되겠고, 또 우리는 항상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체험하고 알고자 하는 그 열망이 우리에게 강하게 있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은 사실 우리가 때때로 하나님이 전능하시다는 걸 우리에게 알게 해주고 보게 해주고 체험하게 해줍니다. 진짜 그래요. 예. 왜 그렇습니까? 실제로 하나님 전능하시니까 그런 거죠. 실제로 하나님 전능하시니까 하나님이 전능하시다는 걸 이렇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냥 지적으로만 하나님은 전능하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우리가 그냥 어떤 관념적으로만 여기지 말고 우리는 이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얼마나 능력 있고 이게 분명하고 이건 진리이고 사실이라는 거, 그거를 명확하게 어때요? 인정해야 돼. 인정해야 돼. 예. 그래서 우리는 우리 인간 자체는 불가능한 것과 불완전함이 가득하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그 능력이 완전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더 좋아지는 것도 아니고 줄어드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하나님의 능력은 처음부터 완전한 거예요. 아주 처음부터 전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제발 믿어야 돼요. 사실 우리 현대 그리스도인들이 가장 결여된 부분이 하나님의 전능성이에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지금 모든 게 다 우리는 우리 시대에 뭐예요? 기계로 다 되잖아요. 뭐든지. 몸이 아프면 병원에 가서 진찰받고 약 먹고. 그러니까 굳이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기댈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잖아요. 자연적으로 이런 생각이 갖춰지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예를 들면 선교사들도 마찬가지예요. 오지에 있는 선교사들도 이렇게 또 다시 본국으로 귀환하면 그 믿음이 또 떨어져요. 정말 이거 진짜 절박하게 하나님 외에는 해결이 안 되는 문제가 있을 때 막 정말 죽자사자 기도하고 하나님 의지하는데 또 이렇게 국내로 또 복귀하게 되면 굳이 기도할 필요가 있겠어요? 그냥 사람 도움, 사람 도움 그때그때 받고 이게 벌써 이게 틀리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전능성이라고 하는 걸 사실 거의 제가 생각하기에는 우리 시대 그리스도인들이 과연 하나님의 전능성을 진짜 믿을까? 아니면 그냥 입술로 그냥 고백하는 차원일까? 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은 참으로 전능하신, 네. 그분은 정말 성경에서도 불가능한 것이 없다 그랬고 그분은 어려워서 못할 것이 없다 그랬어요. 네. 성경에 그렇게 명확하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습관적으로 의식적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해야 돼요. 전능한 하나님 의지해야 돼요. 의지해야 돼요. 항상 의지하는 게 필요한 거예요. 네. 자꾸 그래야 돼요. 그래야 우리의 신앙이 정상적인 신앙, 온전한 신앙이 되지. 진짜 하나님의 전능성이 뭔지를 우리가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거의 모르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이 다 뭐예요? 하나님이 전능하지 않으면 못하는 일이란 말이에요. 안 되는 일이에요. 안 되는 일. 하나님이 전능하시니까 그 참 성경에 나와 있는 그 구원의 모든 사건들이 성취되는 거지. 하나님이 전능하지 않다면은 어떤 것도 성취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그래서 이신론자들은 이 하나님의 전능성을 부인하잖아요. 인간이 이성으로, 인간이 합리적 관점으로 이해할 수 있는 것만 받아들이지, 아, 이건 이해할 수 없어. 이건 불가능해. 이걸 어떻게 해. 이런 거는 아예 배척을 해버려. 그게 오늘 우리 시대 그리스도인들에게 다 가지고 있는 것들이에요. 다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전능성에 대해서 더 깊이, 더 진지하게 묵상해서, 아, 내 삶 속에도 이 하나님의 어떤 전능하신 이 역사와 능력을 나도 어느 땐가 이걸 좀 알아야 되지 않나, 체험하고 이런 것들을 내가 알아야 하나님이 진짜 전능하신 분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요. 그래서 이 모든 속성 중에 이 전능성이야말로 가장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해할 수 없는 것, 또 이렇게 참 받아들이지 못하거나 또 이걸 그냥 어느 하나의 그죠, 지식적으로만 그죠? 인식하는 정도가 있어서 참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전능성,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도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이고, 주님께서 다시 부활하신 것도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이고, 그분이 승천하신 것도 그렇고, 그분이 다시 이 땅에 오시는 것도 그렇고, 하여튼 이 하나님의 전능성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에 가장 많이 나왔어요. 아주 가장 많이. 그러니까 이거는 그건 단순히 성경에 기록되었으니까 그렇지라고 여기지 말고, 실제 내 삶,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에서 이 하나님의 전능성은 너무나 중요한 것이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기도할 때 그 기도가 나로서는 불가능하고 나로서는 참 어찌할 수 없는 문제지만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이거는 하나님 앞에서는 전혀 어려운 일이 아니다 하는 거, 그걸 꼭 명심해야 돼요. 두 번째는 그 다음에 이제 12번째, 가장 지혜로우시고, 예. 이 지혜, 하나님의 지혜는 참 역시 이것도 참 알기가 어렵죠. 도대체 하나님의 이 지혜가 뭘까? 지혜. 하나님이 얼마나 지혜로우실까? 하나님은 지혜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에요. 우리 잠언에도 그랬지만 하나님은 지혜의 근원. 예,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분 자신이 가지고 있는 지혜는 우리 사람이 감히 뭐 얼마만큼의 지혜를 가지고 계시는지 우리는 측량할 수 없고, 이 하나님이 가진 지혜 자체도 완전한 지혜예요. 하나님께서 어떤 지혜가 시간이 감에 따라 하나님이 지혜가 더 많아지거나 적어지는 것도 아니고 처음부터 완전한 지혜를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지혜에서 나온 것이고, 이 세상을 지금 이렇게 창조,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로 지배하시는 것도 하나님의 지혜로 되는 것이고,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하나님의 지혜, 야고보서에 나온 말씀대로 너희 중에 지혜가 부족한 자가 있으면 어때요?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하는 것을 절대 이걸 추상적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 야, 이건 도대체 어떻게 해결해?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아요. 우리가 그럴 때마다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지혜를 구해야 돼요. 하나님 좀 지혜를 주십시오. 이걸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걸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 구체적으로 지혜를 구해야 돼요. 그런 지혜를 구하지 않은 사람은 그건 하나님이 이 지혜롭다는 걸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그냥 추상적으로만 알고 있는 거예요. 추상적으로만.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교리를 잘 배워야 되지만 또 중요한 것은 이 교리가 우리의 신앙에서 실제적으로 어때요? 이 교리가 확증이 돼야 돼요. 자꾸. 그래야 이 하나님의 속성이 그냥 단순한 신조나 어떤 지식에서 그냥 딱 멈춘 것이 아니라, 아, 이건 실제로 인간 삶과 이 세상에서 드러나는구나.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날 이 기독교가 왜 특별히 이제 이런 서구 사회에서 이렇게 물질주의가 강한 곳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약해요. 오히려 물질주의가 약하면 하나님의, 즉 어떤 종교적 신성이 어때요? 커집니다. 커져요. 이게 거의 반비례한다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도 아프리카나 이런 제3세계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은 더 미신적인 이유가 뭐냐면 그들은 더 어떤 실제적인 영적인 차원을 더 깊이 인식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에겐 복음 전하기 훨씬 더 좋아요. 그런 사람들에겐 이런 하나님의 교리에 대해서 가르치기 더 좋아. 왜? 그들은 더 잘 받아들여요. 그러나 이렇게 뭐 어떤 물질이나 어떤 지식, 정보가 이렇게 가득한 사회는 그 안에 사는 사람들한테는 이러한 교리가 어때요? 그냥 먼 나라의 어떤 추상적인 얘기, 나하고는 전혀 상관없는 거, 그냥 뭐 나는 전혀 관심도 없는 거, 막 하나님이 뭐 지혜롭던 전능하던 그게 나하고 뭔 상관이냐.
이렇게 이게 받아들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점점 점점 어떤 신성의 초월성을 잊어버리고 사는 세대가 강해. 예. 그래서 우리가 이런 걸 잘 깊이 인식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절대 우리 성도들은 이 하나님의 지혜로우심에 대해서도 우리가 막연하게 여러분 생각하지 말고 우리 삶 속에 구체적으로 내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내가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고 영적으로 살아가고 내 어떤 모든 일들에 하나님의 지혜로 온전한 거, 이게 항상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도 잠언과 같은 지혜서, 전도서 같은 지혜에서 읽어보면 아, 이게 바로 우리 신자들이 가지고 있어야 될 지혜로운 생각이구나. 사람은 지식에 의해서 사람이 형성되는 게 아니에요. 지혜에 의해서 형성이 되는 거예요. 이 사람이 지혜가 없으면은 아무리 지식이 많아도 뭐예요? 아무 소용이 없, 쓸모가 없는 거예요. 오늘 우리 시대 봐요. 뭐 그렇게 똑똑하다는 사람들 보여. 인간에 대해서, 인생에 대해서 지혜가 없잖아요. 지혜가 없잖아요. 어? 판단력도 없고 깊은 생각도 못하고 엉성하단 말이에요. 어떤 실용주의 지식이 많은 게 지혜로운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거하고는 별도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성도는 항상 지혜를 구해야 돼요. 지혜가 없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것이고, 죄는 지혜가 없어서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특별히 지금과 같이 이런 더 교묘하게 사람들을 속이고 미혹하고 사람들을 막 이렇게 참 어렵게 하는 이 시대에 어때요? 지혜롭게 지혜롭게 하나님을 섬기고 세상에서 살아가야 됩니다. 가면 갈수록 우리 성도들에게 필요한 게 하나님의 지혜예요. 갈수록 필요한 게 하나님의 지혜예요. 지식보다 지혜가 더 필요해요, 사실. 가면 갈수록. 왜? 마귀는요, 사람들이 지식을 쌓는 건 방해는 안 합니다. 그러나 지혜를 쌓는 건 방해예요. 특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봐요. 지식을 쌓는 건 방해 안 해요, 마귀가. 그러나 지혜를 쌓는 건 방해예요. 아주 100% 방해예요, 100%. 예. 얼마나 이게 지혜와 지식의 이게 차원이 틀린 거라고. 그러니까 항상 지혜를 주세요라고 기도해야 돼요. 인생의 문제는 결국 지혜가 있느냐 없느냐 문제예요. 인생의 문제는. 모든 사람의 인생의 문제는, 최근에 그 도킨스의 전기집이 나왔어요. 상하권. 한 1000페이지가 되는데, 아유, 내가 이걸 읽을까 말까, 내가 뭐 이런 인간 읽어봐야 뭐가 나오겠나 뻔한데 거기 또 헛소리 써놓을 텐데, 그 사람이 아무리 어떤 생물학적 지식, 어떤 그러나 어때요? 지혜가 없는 거예요. 지혜가 없으니까 기독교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교회에 대해서, 영적인 거에 대해서 그렇게 참 말도 안 되는 궤변을 쓰. 지혜가 없는 거란 말이에요. 지혜가. 우리 그런 사람들의 칼 세이건도 마찬가지고, 이런 사람들의 그 아인슈타인도 마찬가지고, 그런 뭐 정말 역사적으로 천재라고 하는 사람들의 전기문을 읽어보면은 이 사람들이 참 지식이 많고 뛰어난 천재적인 두뇌는 소유했지만 지혜는 없구나. 영적인 지혜가 없는 거예요. 예. 아담과 하와가 타락한 이후에 가장 치명적인 게 뭐냐면 하나님이 주신 지혜가 상실이 된 거예요. 그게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항상 이 지혜를 늘 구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사단에게 속지 않고 세상에 속지 않는 거예요. 예. 지금 우리 시대 기독교인들은 지식도 없고 지혜도 없어요. 더 아주 그냥 재앙이었죠. 내가 볼 땐 무식해요. 너무 무식해, 너무. 지혜가 없으면 지식이라도 있어야 되고, 지식이 없으면 지혜가 있던가. 뭐 더 좋은 건 둘 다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둘 다 없어요. 둘 다. 애나 어른이나 노인이나 심지어 목회자들도 마찬가지예요. 목회자가 이게 지혜가 없고 지식이 없다는 건 참 이건 보통 심각한 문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모든 성도는 지혜로워야 돼요. 하나님의 지혜, 하늘의 지혜. 땅의 지혜는 안 돼. 땅의 지혜는 죄 짓는 데 쓰거든. 땅의 지혜는 없으면 없을수록 좋은 거예요. 그러나 하늘의 지혜, 하나님의 지혜는 풍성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경건하게 살 수 있고 거룩하고 참 하나님에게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우리는 그 뜻에 맞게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 교리를 좀 여러분 잘 다시 한번 마음에 좀 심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여, 사실 수많은 사람들이 근본적인 문제는 이 하나님의 지혜가 없어서 저들은 고난을 당하고 멸망도 당하고 고생을 하고 괴로움 당하고 근심하고 염려하고 정말 비참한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주여, 우리는 더욱 지혜로운 하나님의 지혜가 가득한 성도로 온전한 삶을 살 수 있도록, 믿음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